자, 박수 치면서 환영하겠습니다.
이야! 야야야! 이야, 잠깐만 잠깐만. 일동 일로 온나? 앞으로 바짝 당겨봐라. 집 나온나 내가 전부 다. 굉장히 집 나온 모습입니다. 예, 아이고 김상선 교수님 사이즈입니다. <laughs> 좋습니다. 예, 이야, 너무너무 행복, 행복하십니까? 그럼 한 번 더 놀고 가겠습니다. 감독님, 다른 거 댄스만 하나 준비됩니까? 예, 자, 좋습니다. 잠깐만, 이분은 진짜 인도에서 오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분만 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 음악 갑니다. 음악 갑니다. 예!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춤 하나라도 괜찮아.
잠깐만, 음악 잠깐만. 음악 더 빠른 거 한 개만 준비를 해주십시오. 한, 그, 저, 맨발의 청춘 해주세요. 니는 만들고 나오는겨. 자, 잠깐만, 저, 킨타콘데 들어가 있어. 저 희한하게 혼자 힌디, 힌디 하나 왔습니다. 힌디. 힌디에 쓰고 있어. 예, 괜찮아요. 예. 자, 음악 갑니다. 음악 갑니다. 예! 그만. 그만. 저, 정기면 단장님하고 내려가 있어. 그들. 자, 농담입니다. 서가 있어 있어. 자, 여기서 선물 왕창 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자, 잠깐만 이렇게 세트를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네 명 한 세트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네 명, 예, 한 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네 명 한 세트입니다. 예, 이거는 나머지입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세트 하면 일 세트만 나와가 죽자 사자 이 앞에서 여기 심사위원들한테 춤을 마음껏 몸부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자, 아이 나오는 거 아니다. 예, 아이 나오는 거 아니고 흔들다가 일 세트 이러면 일 세트 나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집이 어딘겨?
대전입니다.
전국 노래자랑 왔습니까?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갑니다. 음악 주세요! 아직 아니다고. 자, 다 같이 춤춰, 다 같이 춤춰. 자, 일 세트, 일 세트, 일 세트. 그만, 그만. 앞으로 이런 더러운 춤 추면 안 됩니다. 자, 이 세트 나와라, 이 세트! 아니, 아니, 가자고, 가자고. 많아, 이, 이 세트 많은겨. 잠깐만. 이 세트 너가 세 명만 들어가고 니 혼자 일로 온나. 빨리 오나, 빨리. 시간 없다, 시간. 다 베립니다. 빨리 어디서. 장난하는 게 지금. 이 학년 되면 만나는데 한창 F 때 아픈데네. 아까 그러고 살까만 던진 사람 있죠? 이거 던진 사람. 그 사람 F입니다. 절단 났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음악 농담입니다. 자, 음악 좀 음악 주세요. 아, 잘한다.
자, 잠깐만, 잠깐만, 옆에 잠깐만. 우리 김상찬 교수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올려, 빨리. 네, 시간 많지 않습니다. 빨리 올려, 시간 없습니다, 지금. 요, 오늘 아니, 어디 가나, 자꾸. 빨리 와, 시간 없다고요, 지금. 김상찬 뛰있어. 안 그래도 그릇그릇 거린데. 시간 없다, 지금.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그냥 힘 좀 맞춰보이소. 오늘 교수님과 남매 이산가족 상봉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갑니다, 음악 갑니다, 요! 아까 그 그만, 그만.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사 세트 나오세요, 사 세트. 삼, 나머지 빨리 나온다. 말을 잘 나온다, 사 세트. 빨리 나온다. 음악 갑니다, 음악 갑니다. 그만, 분명히 빨리 들어가세요. 자, 나머지기 나온다, 나머지기. 잠깐만, 결승전, 결승전, 잠깐만. 니 일로 오이소, 일로, 빨리 오이소, 장난. 빨리 오이소, 일로. 시간 없다, 지금. 자, 이어하고, 아까 킨타쿤데 일로 나오이소. 킨타쿤데. 예, 완전 인도 사람입니다. 자, 둘이 배틀 갑니다, 배틀. 이어! 자, 그만, 예, 자세 차렷, 차렷, 고맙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들어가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자, 예, 이렇게 해서 채점을 여러분.